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오늘의 종목은 HK이노엔입니다. HK이노엔 색깔을 보시고 회원분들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4일 상상인증권에서 동 종목에 대해서 목표가를 상당히 높게 제시를 했습니다. 7만원까지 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좋게 보길래 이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거의 100% upside로 놓고 보는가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물론 저도 좋게 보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 좋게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서로 보는 바가 다르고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는 상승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갖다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항상 보면 이런 것들 같아요. 애널리스트들이 보고서를 내는데 보고서를 갖다 상향으로 내놓는 경우가 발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상향까지는 충분히 따라가도 수익성은 좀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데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목표가를 upside로 좀 제시를 좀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해 보면서 우리도 투자 포인트 점검해 보도록 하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더더욱 좋겠죠. 동사가 가지고 있는 메인은 뭘까라고 하면 여기 맨 윗단에 나와 있는 K캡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 비중 한번 볼까요? 2022년도, 2023년도 그리고 올해 들어서 진행되고 있는 내용들 보시면 성장률이 꽤 좋지 않겠습니까? 다른 것들은 성장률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 수액이나 뭐 치액 대체 이거는 비율이 조금 늘어나긴 했는데 크게 늘어나지, 뭐 소폭 늘어났다 감소했다 이런 모습도 나타나고 있고요. 판매 비중이라든지 퍼센트 이런 부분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하다못해 숙취해소제 같은 경우도 경쟁이 심해졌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감소했고, 자, 그러나 케이켑 같은 경우가 지금 상당히 성장성이 늘어나고 있다. 더군다나 해외 매출까지 늘어난다고 한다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본다는 상상인증권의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케이켑 매출이 동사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의 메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방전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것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해마다 지금 전년 대비해서 아까 말씀드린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10% 이상씩 성장하고 있다는 모습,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을 좀 관심 있게 좀 봐야 되고, 해외 매출까지 늘어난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높은 또 valuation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만 이슈화 된다고 한다고 그러면 더 높은 주가 상승을 기대해서 아마 상상인증권은 그 부분을 가지고 추가를 갖다가 upside를 많이 놓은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valuation EPS 한번 보십시오. 특히 이제 EPS 부분 늘어나는 부분, 요거 저는 매력적이라고 보아요. 근데 매출이 감소하면서 EPS가 늘어났다라고 한다 그러면 제가 upside로 높이 볼 만한 이유는 없는데 매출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긍정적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guidance가 나온 게 지금 5월달에 나온 guidance긴 한데요. 나름 뭐 다른 회사들이나 애널리스트들이 내놓은 내용들은 대등소이합니다. 그래서 참고할 만한 자료를 가져왔고요. 뭐 지금 올해 valuation 지난 대비 상당히 좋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 아, 주가가 추가로 upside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은 충분히 조성이 됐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좀 더 면밀하게 보기 위해서 HK이노엔에 대한 forward guidance는요, 유안타하고요, 교보 걸 가져와서 두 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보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투자 포인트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캡이 메인이니까 케이캡 매출 늘어나는 부분은 좀 보이시겠지만 숫자가 지난해 대비해서 어때요? 확실히 숫자, 앞자리 숫자가 확실히 달라졌죠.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영업이익 부분 보면 상당히 크게 늘어나면 알 수 있어요. 작년도 대비해서 상당히 크게 늘었습니다. 2분기 때 괜찮은데 주가가 반응을 안 하지? 이 question mark도 좀 드실 겁니다. 그분은 뒷부분에 <laughs> 이야기 드릴 거고요. 아무튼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전체적으로 테이블상의 forward guidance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다. 그래서 YY 대비 매출은 8.8% 늘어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영업이익 부분에서 크게 늘어나는 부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YY 대비해서 46. 그러니까 당연히 EPS 증가폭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겠죠. 그러면 그만큼 valuation 부분은 더 upside로 봐줘야 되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안타 걸 보고 이제 교보증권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보증권 같은 경우도 매출 내용 나오는 건 비슷하게 나오고 있고요. 크게 차이 나는 건 없습니다. 여기도 케이캡 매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는 케이캡 매출 높이 잡지는 않은 것 같고 아마 유안타 같으면 좀 더 높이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 부분은 좀 낮게 잡았는데 4분기 정도에는 영업이익을 훨씬 더 좋게 잡았다는 거. 그 부분은 좀 다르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교보 같은 경우는 지금 1분기부터 해서 4분기까지 쭉 이렇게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유안타 같은 경우는 자, 1분기 찍고 올라가서 이렇게 갈 거다라는 것들, 그래서 3, 4분기가 거의 비슷할 거다라는 내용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2분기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2분기 guidance가 크게 이상이 없다는 것들을 거의 확실시 되어져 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의료 분쟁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 guidance가 좋게 나온다는 것은 HK이노엔이 그러면 영업을 좀 잘했구나라는 것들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영향 부분이 충분히 예를 들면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같이 어떻게 되겠어요? 쫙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그러니까 실적 발표 나오기 사이 좀 나가는 구간이 좀 낮은 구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 리포트할 때가 상당히 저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가이던스가 다 있다 하더라도 외부적인 환경이라든지 또 시장의 환경 이런 것들에 따라서 상당히 측정받는 경우가 다르고요. 또 바람이 좀 불어야 됩니다. 최근에 같은 경우는 바이오 관련돼서 조금 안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돼서 또 주가가 형편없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건 때가 되면 우리가 원하는 만큼 수익을 가져다 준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바라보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볼게요. 직전 1년으로 생각해볼게요. 직전 1년치 평균치가 기관이나 외국인이나 다 똑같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고 37,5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직전 3개월도 37,000원 정도예요. 그래서 아주 높은 가격도 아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니까 아, 이 정도 수준이구나. 그러면 이 정도 가격 밑에서 던질 만한 이유가 별로 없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외국인 투자의 기관 투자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이 37,500원 아랫단에서는 매수 구간이 될 거고 이 윗단에서는 수익 실현 구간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해 보시면 좋겠다. 저는 요게 좀 포인트, 요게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가이던스 좋고 평균 매수 단가가 공략하기 좋은 구간에 와 있다라는 것들이죠. 자, 제가 여기 화살표로 쫙 그어놨습니다. 저 자리가 평균치란 말씀입니다. 그럼 이 윗단은 누가 샀을까라고 생각하면 이건 개인이 샀겠죠. 자, 이 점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아랫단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크게 더 빠질 만한 사유가 많지 않다. 결과적으로는 가이던스가 안 좋다고 그러면 외국인이나 기관은 동시에 던져버릴 경우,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 매도가 나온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아, 이건 가이던스가 깨졌어 라는 것으로 해석을 하면서 우리도 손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 모습으로 생각해 보면 그냥 국내 환경적으로 의료 관련된 문제들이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step by step 가면서 해결이 돼 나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지금 6월, 7월 정도 넘어가는 과정이 마지막 고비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약간 스프레드상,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상 이렇게 보시면 이 구간에서 좀 찌르고 들어오는 구간, 여기까지도 계산해 보면 37,500원 구간이면 그렇게 나쁜 구간이 아닌 겁니다. 근데 지금 37,500원보다 낮은 구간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에서는 buy 의견을 갖다 좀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아랫단으로 들어갈 때 가이던스가 깨지지 않는 이상 같은 경우 37,500원 하단에서는 그냥 분할 매수 해주는 것이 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37,500원을 갖다가 본다고 생각하고 upside로 20, 30 정도 본다고 그러면 한 15,000원 정도, 10,000원 정도 본다 그러면 여기 45,000원 윗단 요 구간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업황이 개선된다고 그러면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락할 수 있는 거는 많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장 매크로 안 좋았을 때 4월달 기억나시죠? 우리 4월달 되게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4월달 같은 경우도 구간을 보시게 되면 35,000원 이 정도 자리에서 잡혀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35,000원, 여기 36,000원 이 정도 구간에서는 충분히 공략하고 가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이던스 좋은데 222 이동평균선보다 하단으로 내려왔고 기관, 외국인보다 평균 매수가보다 더 낮아 있고, 자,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차이긴 한데 여러분들도 좀 해석을 해보시고 고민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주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여러 지금 제약회사 종목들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좀 눌려 있는데 그래도 시장에서 관심과 인기도가 있는 종목이 HK이노엔이니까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면서 투자 여부에 대해서 한번 판단 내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의 종목도 괜찮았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제가 세 가지 정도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뉴스로 돌아가는 종목들 관련돼서 한번 더 업황 같이 돌아가는 것들 이야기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의 종목을 하나 선정해서 리포트 할 만한 종목을 리포트 드리고, 또 오늘의 투자 포인트 정리해서 오투장에 대해서 기존에 리포트 드렸던 종목들이 매수 포인트라든지 우리가 알람을 걸어두지 않습니까? 자, 그럼 그런 것들 체크, 체크, 체크 하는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뉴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후 마지막으로는 오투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